안녕하세요. 저는 역곡동에 있는 사랑이 꽃피는 나무 대표 박미진입니다.
네.
2018년이요. 2월에 <laughs> 창업했습니다.
네. 네. 처음부터 이쪽에서 하셨나요?
아니요. 처음엔 수주로 길에 하우스로 시작했고요.
네.
이제 거기 이제 재개발 들어가고 해서 저희가 시장 앞으로 가게 이전을 했습니다.
네. 네. 주로 요 사랑이 꽃피는 나무를 찾는 고객층은 어떤 연령층인가요?
저희는 저희 동네가 어르신들이 많으셔서 50, 60대, 70대도 많으시고요.
음,
그런 어르신들이 많아서 저도 이제 좀 친절하게 가는 컨셉으로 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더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음,
같이 친구분들도 모시고 오고
음.
젊으신 분들보다는 어르신들이 많아요, 저희.
이 근처에 화원이 많은가요?
상상시장에 하나 있었고 그거는 좀 오래된 곳이 있고 다른 곳은 자꾸 생기면 문을 닫더라고요.
음.
1년 하시고 닫으시고 1년 하시고 닫으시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이 동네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음, 그 특별한 판매 전략이 있잖아요. 특별하게. 네, 망하지 않고 계속 유지하는 방법.
저는 네네.
뭘까요?
유지하는 방법? 어르신들은 궁금한 것도 많고 사실은 뭘 사러 오시기보다는 말씀 나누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아,
그래서 그런 얘기를 다 주고받고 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고마워서 또 오시고 죽으면 다른 데 가지 않고 또 가지러 오시고 그래서 거의 저희는 재방문 고객이 80% 이상이에요.
네. 어, 음,
당신들이 키우는 화초들 얘기해 주시고 자식 얘기죠. <laughs> 자식 자랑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자식이 원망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근데 거의 자랑하고 싶은데 자랑할 데가 없으셔서 오시는 거예요.
자식 농사. 음,
그러면 많이 들어드리면 자식이 이렇게 잘 됐는데 내가 하나라도 더 사야지 <laughs> 그러면서 또 사갖고 가시고 그래요.
그 상담 자격증까지 있으면 더 좋겠네요.
네, 그래서 같이 지금 공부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상담 공부도 하시나요?
네네, 지금 공부하고 있고요.
네.
이제 4학년 올라가고 있습니다. 국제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예요.
상담 심리학과.
예. 근데 그거를 배우면 이게 모르겠어요.
네.
저는 일단 무조건 장사도 사람을 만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그 도움은 많이 돼요.
음,
그 사람들의 마음도 이해하고 제가 듣기가 이제 되는 거죠. 무조건 그전에는 팔려고만 했다면 지금은 고객들의 얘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아, 그게 비결이네.
네네네.
오,
그러니 친절하네 라는 말씀을 많이들 하세요.
음,
아주 부자가 된다라는 그거는 없지만 그냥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고객들이 계속 고마워서 오는 그런 가게예요.
음,
저희가 예쁘게 해줘서 고맙고 잘 썼다고 하고 그다음 잘 얘기 잘하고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요.
어이구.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돈만 벌려고 하는 건 아니고, 원래 돈 벌 목적으로 했지만, 하다 보니 참,
네네네. 그쵸. 저는 그 마인드긴 해요. 그러니까 돈은 분명히 내가 쫓아가면 안 잡힐 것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 돈이 벌어지지 않을까?
음, 어, 예.
전 그런 희망을 가지고 사실은 장사를 해요.
원래 꽃집을 하신 건 아니잖아요. 원래는 뭘 하셨어요?
네네. 원래는 아이들 보육교사였어요.
어,
영아들 위주로 하는 보육교사로 일을 했었는데 그거를 한 거의 10년 넘게 했었어요. 그것도. 이 일을 시작한 거는 이제 친정아버지 병원 다니면서 이제 올인할 수 없는 것 때문에 이제 가게 여기 알바를 시작하다가 제가 이 일을 시작한 거예요.
아, 아르바이트 하다가 사장님 되셨구나.
예. 예, 예, 예. 알바를 했는데, 뭐, 아이들 돌보는 거 이상으로 얘네들도 돌봐야 되지만, 그거보다는 괜찮겠다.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 때문에 시작을 했어요. 근데 아이들 돌보는 만큼 얘네들도 손은 많이 가요.
음, 그 식물들하고 아이들하고 공통점이 많네요.
그럼요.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점에서?
관심 조금 안 가지면 금세 나빠지죠?
아, 식물들도 삐져요?
자기 마음대로 크고 그냥 죽으려고 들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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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자꾸 떡잎 따주고 이제 관리를 해주면 아이들이 또 다시 상품 가치가 또 높아지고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그러죠.
음, 아, 예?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요. 진짜 부지런해야 되고요. 한결같아야 되고요. 1인 샵이 많은데 문을 닫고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잘 시장을 보러 가더라도. 근데 그렇지 않고 문을 인건비가 들더라도 문을 꾸준히 열고 있으면 오늘 오신 분들이 문이 닫혀 있으면 다음날 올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더라고요. 항상 문이 열려 있어서 그분을 그때그때 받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뭐라 그럴까, 성실해야 되죠. 문 여는 거에 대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시는 분들이 문을 일찍 닫더라고요. 그러니까 1년 안에 문 닫는 분들 보면 꾸준히 열질 않으세요. 저는 그거 하나만 지켜도 그러면 내가 시장도 매일 다녀오지만 사람들을 매일 만나니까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내가 가져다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자꾸자꾸 이제 늘려나가는 거죠. 고객을.
그 고객들한테 다른 데 가지 말고 사랑이 꽃피는 나무로 오세요.
네.
이렇게 좀 홍보 말씀하세요.
<laughs> 네, 뭐 원하시는 거 다 맞춰서 해드리고요. 그다음 뭐 일단은 저는 심어드릴 때 그분의 그분이 나한테 맡기면 그분을 생각하면서 그 화초를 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닮아가요. 제가 심어드리는 거는. 저는 항상 그런 마음, 꽃꽂이를 하더라도 꽃바구니를 하더라도 받으실 분을 상상하면서 꽃을 꽂아요. 꽃다발을 만들 때도 그렇고. 그래서 거의 99%, 뭐 100%는 아니겠지만 99% 다들 만족을 하시니까 저한테 직접 이렇게 의뢰를 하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사랑이 꽃피는 나무 자주 이용해 주세요.